그 순간 나는 내가 이미 죽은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통장에 남은 돈 800만 원. 평생 모은 2천만 원이 석 달 만에 사라진 그 화면을 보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증권사 직원은 여전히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르신, 시장의 일시적 조정입니다. 곧 회복됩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버렸습니다. 68. 더 이상 일할 수 없는 나이. 남은 돈으로 살아야 할 시간은 아직도 20년. 그날 밤 저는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은 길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울지 않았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왜 나는 이렇게 무너졌을까? 이런 이야기 조용히 함께 들어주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으로 노후산책에 함께 걸어와 주세요. 저는 평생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30년을 한 회사에서 일했고 월급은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자식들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고 집 마련 도와주고 제 노후는 그 다음에 생각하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편히 쉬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자식들의 그 말을 믿었습니다. 퇴직금과 모아둔 돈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제대로 준비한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큰아들 집 작은 방에서 며느리와 아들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가 떠오릅니다. 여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요? 집도 좁고 애들도 힘들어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화장실도 가지 못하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은 길었습니다. 그날 밤 천장에 금간 자국만 봤습니다. 그 방에 오기 전 저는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월세 40만 원짜리 고시원. 그곳에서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800만 원. 2천만 원이 800만 원이 된 건 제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어르신, 안전한 상품입니다. 원금 보장에 연 8% 수익입니다. 증권사 직원의 그 말을 믿었습니다. 8%. 한 달에 13만 원씩 추가 수입. 2천만 원을 넣었습니다. 처음 한 달 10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좋았습니다. 두 달째 원금이 1,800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곧 회복됩니다. 석 달째 1,500만 원, 넷째 달 1,200만 원, 다섯째 달 800만 원. 그제야 알았습니다.
고수익이란 말은 노인에겐 덫이었다는 것을. 왜 투자를 했을까? 생각해보면 그 전부터 불안했습니다. 통장 잔고가 계속 줄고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 갑자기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습니다. 새벽 3시 통증 때문에 잠에서 깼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디스크입니다. 수술이 필요합니다. 400만 원입니다. 400만 원. 석 달치 생활비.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수술하고 나니 2달간 누워 지냈습니다. 천장만 봤습니다. 회복되고 나니 치아가 문제였습니다. 임플란트 한 개에 200만 원. 백내장 수술 300만 원. 약값, 검진비. 끝이 없었습니다. 2천만 원이 1,500만 원이 되고 1,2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때 불안해졌습니다. 이 돈을 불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달 생활비는 150만 원이면 된다고 계산했었습니다. 밥값, 공과금, 교통비. 딱 맞춰서 쓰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계산에 없던 일들이 계속 생겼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는 모든 걸 무너뜨렸습니다. 병원비가 나가기 전 일을 찾아다녔던 때가 있었습니다. 퇴직하던 날, 저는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65까지는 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경비일, 택배일, 주차관리. 무슨 일이든 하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경비 자리 있나요? 나이가 좀 있으시네요. 택배 보조도 괜찮습니다. 어르신, 이 일 생각보다 힘듭니다. 현장에서 돌아오는 말은 늘 같았습니다. 60을 넘기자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뻐근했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찼고 오후만 되면 기력이 떨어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산책하다가 발이 걸려 넘어졌습니다. 단순히 걸렸을 뿐인데 일어나는데 한참이 걸렸습니다. 무릎이 바닥에 닿은 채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이 부축해줘서 겨우 일어났습니다. 그날 밤 거울을 봤습니다. 주름진 얼굴, 굽은 등, 떨리는 손. 일할 수 있다는 건 착각이었습니다. 돈을 잃고 나니 혼자 살기가 무서웠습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을 보다가 새벽 5시가 되어서야 잠들었고 오전에 깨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큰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빠, 요즘 혼자 사는 게 좀 힘들어서. 아버지, 우리 집으로 오세요. 그 말이 고마웠습니다. 처음 한 달은 괜찮았습니다. 손주들도 좋아했고 며느리도 잘해줬습니다. 하지만 두 달째부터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화장실 가려는데 며느리가 먼저 들어가 있었습니다. 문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10분, 15분. 소변이 마려운데 참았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 때도 눈치를 봤습니다. 물 한 잔 마시려고 문을 여는데 며느리가 거실에 있으면 주저했습니다. 내가 지금 뭘 꺼내 먹는다고 생각하는 건 아닐까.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녁 9시만 되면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도 작게 했습니다. 밤 10시, 11시, 12시. 잠은 오지 않고 천장만 봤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며느리와 아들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석 달째 되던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요양원 한번 알아볼까요? 요양원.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자식에게 기대는 순간 나는 짐이 되었습니다. 남들이 말한 정답대로 살아도 나는 더 외로워졌습니다. 다시 고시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월세 40만 원짜리 좁은 방. 혼자 앉아 창밖을 봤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희미했습니다. 정말 이게 내 인생의 끝일까? 68. 아직 20년은 더 살아야 하는데 이렇게 무너진 채로 끝나는 걸까? 그날 밤 잠들지 못하고 천장만 봤습니다. 그날 밤은 길었습니다. 그날 밤 시계를 봤습니다. 새벽 2시. 다시 봤습니다. 3시, 4시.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을 먹으려 했지만 숟가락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천장에 금이 간 자국을 봤습니다. 얼마나 봤는지 모릅니다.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화장실에서 거울을 봤습니다. 눈은 푹 꺼져 있었고 얼굴은 누렇게 떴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습니다. 이게 나인가? 이게 내 얼굴인가? 68살. 나는 지금 살아있는 건가? 죽어있는 건가? 넷째 날 밤 창문을 열었습니다. 넷째 날 밤 찬바람이 들어왔습니다. 넷째 날 밤 오래 서 있었습니다. 고시원은 3층이었습니다. 높지 않았습니다. 뛰어내리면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다섯째 날 새벽 눈을 떴습니다. 또 잠들지 못한 밤이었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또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나는 아직 살아있구나. 그럼 뭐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왜 나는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을까? 일할 수 있다고 믿었고, 생활비면 충분하다고 생각했고, 돈을 불려야 한다고 착각했고, 자식이 날 돌봐줄 거라 기대했습니다. 네 가지 착각. 그 착각들이 제 노후를 무너뜨렸습니다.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을까? 왜 나는 그렇게 순진했을까? 노인은 이렇게 무기력하게 살아야만 하나? 아니다. 달라질 수 있다. 그날 새벽 나는 결심했습니다. 그날 새벽 더 이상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겠다고. 그날 새벽 독하게 살겠다고. 일어났습니다. 노트를 펼쳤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펜을 잡았습니다. 가장 먼저 남은 돈을 정리했습니다. 800만 원. 적은 돈이었지만 이젠 절대 잃어서는 안 되는 돈이었습니다. 투자는 모두 정리했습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원금만이라도 지켜야 했습니다. 국민연금을 확인했습니다. 월 45만 원. 기초연금도 신청했습니다. 월 32만 원. 합치면 77만 원. 작은 집 한 채를 주택연금으로 바꿨습니다. 월 28만 원이 더 생겼습니다. 총 105만 원. 일해서 버는 돈이 아니라 자동으로 들어오는 구조. 월세 40만 원 빼면 65만 원. 넉넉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매달 10만 원씩 비상금을 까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흔들리진 않습니다. 비상금을 만들었습니다. 남은 800만 원 중 600만 원은 절대 건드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 돈이 통장에 있는 것만으로도 밤에 잠이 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자식에게 용돈 받지 않기, 친구에게 밥 얻어먹지 않기, 누구에게도 손 벌리지 않기. 돈을 정리하고 나니 다음은 건강이었습니다. 아프면 돈이 나가고 자유를 잃고 존엄이 무너집니다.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기로 했습니다. 처음 사흘은 일어났습니다. 산책로로 나갔습니다. 10분을 걸었습니다. 무릎이 아팠습니다. 숨이 찼습니다. 넷째 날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넷째 날 몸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넷째 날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닷새째 비가 왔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래째 또 나가지 않았습니다.
열흘이 지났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다시 죽은 얼굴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니다. 이러면 안 된다. 열하루째 억지로 일어났습니다. 열하루째 비가 와도 나갔습니다. 열하루째 우산을 쓰고 걸었습니다. 비 맞으며 걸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비를 맞으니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달라졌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찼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덜 아팠습니다. 저녁에 자리에 누우면 잠이 바로 왔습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남 이야기 같지 않다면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겐 그 한 줄이 큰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 두 달째 또 힘들어졌습니다. 매일 걷는 게 지겨워졌습니다. 왜 이러고 사나 싶었습니다. 이틀을 쉬었습니다. 사흘째 또 나가지 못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아니다. 다시 시작한다. 나갔습니다. 걸었습니다. 계속 걸었습니다. 식단을 바꿨습니다. 예전엔 짜게 먹었습니다. 이젠 싱겁게 먹었습니다. 채소를 늘렸습니다. 고기는 줄이고 생선을 먹었습니다. 과식하지 않았습니다. 병원 정기검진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정확한 시간에 먹었습니다. 돈도 정리하고 건강도 챙기고 하지만 뭔가 부족했습니다. 하루하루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배우지 않으면 세상과 단절되고 고립되고 외로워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복지관 무료 강좌를 신청했습니다. 손가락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터치를 해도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왜일까? 몇 번을 해도 안 됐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째 카카오톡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2주일째 사진을 찍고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째 유튜브로 뉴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도서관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2번 도서관에 갔습니다. 책을 한 권씩 빌렸습니다. 역사책, 수필, 소설. 읽다 보면 시간이 가는 줄 몰랐습니다. 복지관에서 하는 서예 수업도 신청했습니다. 붓을 잡고 한 획 한 획 쓰는 시간. 먹냄새, 붓의 촉감, 종이 위에 번지는 글씨. 그 시간만큼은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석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6시에 눈이 떠졌습니다. 알람 없이도 몸이 깨어났습니다. 산책로로 나갔습니다. 아침 공기가 차가웠지만 상쾌했습니다. 햇살이 나무 사이로 들어왔습니다. 같은 시간에 걷는 사람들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인사였습니다. 집에 돌아와 혼자 아침을 먹었습니다. 된장찌개 한 그릇, 밥 한 공기, 김치 조금. 예전엔 혼밥이 쓸쓸했는데 이젠 편했습니다. 천천히 먹었습니다. 급하지 않았습니다. 오전엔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봤습니다. 오후엔 도서관에 갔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햇살을 받으며 책장을 넘겼습니다. 시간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저녁엔 복지관에서 서예를 했습니다. 붓을 잡고 먹을 갈고 한 획씩 썼습니다. 고요. 오늘은 그 글자를 썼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거창한 일은 없었습니다. 돈을 많이 번 것도 누군가를 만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제보다 오늘이 덜 무거웠습니다. 처음으로 숨이 편해졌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통장 잔고는 여전히 작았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동소득이 들어왔고 비상금이 있었고 매일 걸었고 매일 배웠습니다. 혼자였지만 외롭지 않았습니다. 70을 앞둔 지금 저는 압니다. 나는 더 이상 짐이 아니라는 것을, 자식에게 기대지 않아도 나는 충분히 존엄하다는 것을, 노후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가끔 무섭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 또 아프면 어쩌나 생각합니다. 비상금이 바닥나면 어쩌나 걱정합니다. 혼자 쓰러지면 누가 알아줄까 불안합니다. 그래도 예전과 다른 건 그 불안을 견딜 힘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왜 무너졌을까? 돈이 없어서? 아니다. 착각했기 때문이다. 나는 아직도 그 착각들을 떠올리면 화가 납니다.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을까? 왜 나는 그렇게 순진했을까? 일할 수 있다는 착각, 생활비만 있으면 된다는 착각, 돈을 불려야 한다는 착각, 자식이 날 돌봐줄 거라는 착각. 하지만 이제 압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아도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노후를 지키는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독한 마음이었습니다. 독하다는 건 뭘까요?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일어나는 겁니다.
아픈 무릎을 끌고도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비 오는 날에도 우산 쓰고 걷는 겁니다. 혼자 밥 먹을 때도 숟가락을 드는 겁니다. 무서워도 눈을 감지 않는 겁니다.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아들 이름을 봤습니다. 한참을 봤습니다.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그게 독한 마음입니다. 자동소득을 만들고 비상금을 확보하고 투자 욕심을 버리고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매일 걷고 매일 배우는 것. 이런 것들은 행동입니다. 하지만 그 행동을 지탱하는 건 마음입니다. 독한 마음. 혼자여도 단단한 마음. 무너져도 다시 일어서는 마음. 준비된 노후는 우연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오늘의 결단이 10년 뒤 인생의 품격을 만듭니다. 혼자여도 나는 충분히 존엄합니다. 아직도 가끔 무섭습니다. 하지만 이젠 견딜 수 있습니다. 내일도 일어날 것이고 산책로로 나갈 것이고 밥을 먹을 것이고 책을 읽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 누군가에게 조용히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말없이 한 번만 건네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노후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착각 속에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독한 마음으로 지키고 계신가요? 오늘 무엇 하나라도 시작해 보시겠습니까?